열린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시간에 팔월 십칠일 매일성경 묵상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사사기서 팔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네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함은 어찌 됨이냐 하고 그와 크게 다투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맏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미디안의 방백 오렙과 스엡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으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하니라. 기드온이 이 말을 하매 그때에 그들의 노여움이 풀리니라. 기드온과 그와 함께 한 자 삼백 명이 요단강에 이르러 건너고 비록 피곤하나 추격하며 그가 숙곳 사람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는 백성이 피곤하니 청하건대 그들에게 떡덩이를 주라. 나는 미디안의 왕들인 세바와 살문나의 뒤를 추격하고 있노라 하니 숙곳의 방백들이 이르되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네 손 안에 있다는 거냐? 어찌 우리가 네 군대에게 떡을 주겠느냐 하는지라. 기드온이 이르되 그러면 여호와께서 세바와 살문나를 내 손에 넘겨주신 후에 내가 들가시와 찔레로 너희 살을 찢으리라 하고 거기서 브누엘로 올라가서 그들에게도 그와 같이 한즉 브누엘 사람들의 대답도 숙곳 사람들의 대답과 같은지라. 기드온이 또 브누엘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에 이 망대를 헐리라 하니라. 그때 세바와 살문나가 갈골에 있는데 동방 사람의 모든 군대 중에 칼든 자 십이만 명을 죽였고 그 남은 만 오천 명가량은 그들을 따라와서 거기에 있더라. 적군이 안심하고 있는 중에 기드온이 노바와 욕브하 동쪽 장막에 거주하는 자의 길로 올라와서 그 적진을 치니 세바와 살문나가 도망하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미디안의 두 왕 세바와 살문나를 사로잡고 그 온 진영을 격파하니라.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헤레스 비탈 전장에서 돌아오다가 숙곳 사람 중 한 소년을 잡아 그를 신문하매 그가 숙곳의 방백들과 장로들 칠십칠 명을 그에게 적어준지라. 기드온이 숙곳 사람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너희가 전에 나를 희롱하여 이르기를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내 손 안에 있다는 거냐? 어찌 우리가 내 피곤한 사람들에게 떡을 주겠느냐 한 그 세바와 살문나를 보라 하고 그 성읍의 장로들을 붙잡아 들가시와 찔레로 숙곳 사람들을 징벌하고 브누엘 망대를 헐며 그 성읍 사람들을 죽이니라.
이에 그가 세바와 살문나에게 말하되 너희가 다볼에서 죽인 자들은 어떠한 사람들이더냐 하니 대답하되 그들이 너와 같아서 하나같이 왕자들의 모습과 같더라 하니라. 그가 이르되 그들은 내 형제들이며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라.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만일 그들을 살렸더라면 나도 너희를 죽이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그의 맏아들 여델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들을 죽이라 하였으나 그 소년이 그의 칼을 빼지 못하였으니 이는 아직 어려서 두려워함이었더라. 세바와 살문나가 이르되 네가 일어나 우리를 치라. 사람이 어떠하면 그의 힘도 그러하리라 하니 기드온이 일어나 세바와 살문나를 죽이고 그들의 낙타목에 있던 초승달 장식을 떼어서 가지니라. 아멘. 팔 장을 읽으면 변해가는 기드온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육 장에서는 두려움 가운데 있던 기드온, 칠 장에서는 영이 충만하여 용맹하게 싸우는 기드온, 그러나 이제 팔 장에서는 용맹함을 넘어 교만하고 기괴한 사람으로 변해가는 기드온을 발견합니다. 일 절부터 삼 절에서 기드온은 성난 에브라임 사람들을 능숙한 말로 노여움을 풀어줍니다. 기드온이 뭐라고 했냐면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맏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아, 이런 말을 하죠. 그래서 그 말 듣기에 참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에브라임 사람들이 그 마음을 풉니다. 이 기드온이 이제는 외교술에도 아주 능숙해지는 모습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사, 구 절에서 숙곳 사람들과 브누엘 사람들에게 하는 말을 보면 과거의 기드온의 모습이 이제 사라지고 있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숙곳 사람들과 브누엘 사람들은 이스라엘의 승리를 믿지 못하는 상황이에요. 소식을 듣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피곤했던 기드온과 삼백 명을 환대하지 않았습니다. 이 말을 들은 기드온은 숙곳에서 내가 들가시와 찔레로 너희 살을 찢으리라 했고 브누엘에서는 이 망대를 헐리라 이런 험한 말을 하고 갑니다. 사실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거든요. 그리고 나서 십 절부터 십이 절에 기드온은 만 오천 명의 적군과 대적하여 그 온 진영을 격파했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세바와 살문나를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숙곳으로 돌아가서 그가 당한 희롱에 대해서 장로들을 들가시와 찔레로 징벌하고 브누엘에서는 망대를 헐어서 그 성읍 사람들을 죽였어요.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보복하는 기드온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십팔 절에서 이십 절에 나오는 미디안 왕들의 처형을 보면 잔인함의 도를 넘어서는데 기드온은 아직 어린 아들에게 세바와 살문나를 죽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아들은 너무 어려서 이 일을 하지 못하는데 기드온이 세바와 살문나를 죽이고 나서 낙타 목에 있던 초승달을 떼어서 가졌다라는 말씀으로 오늘 본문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드온의 변화를 감지하셨는지요? 육 장과 칠 장에서 기드온이 전쟁에 나간 동기는 하나님께 대한 순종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어, 기드온이 하는 행동을 보면은 개인적인 복수심에 의하여 행동을 하게 되는 것을 발견합니다. 숙곳 사람들과 브니엘 사람들이 자기를 무시했다고 해서 잔인한 방법으로 복수를 했고요. 세바와 살문나도 자신의 형제를 죽인 것에 대한 복수를 하는데 음, 아들 보고, 어린 아들 보고 죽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그의 상황을 보면 복수하고 싶은 그의 마음 이해 전혀 못할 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하나님의 명령이 나와 있질 않아요. 하나님의 명령 없이 자기의 기분을 따라가는 모습이 팔 장의 주된 기드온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세바와 살문나를 죽인 후에 낙타목에 있던 초승달을 떼어 간직했다고 하며 본문이 마무리됩니다. 이 초승달 장식은요, 그냥 장식품이 아닙니다. 월신을 숭배했던 미디안 족속이 몸에 지니고 있던 장식품으로 우상 숭배를 의미합니다. 우상이에요. 기드온이 그것을 취했습니다. 이 장식품을 기드온이 취했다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서서히 멀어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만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변하고 있지 않는지요? 하나님을 만난 후 구원의 기쁨을 잃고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사는 것이 아니라 내 힘과 내 기분을 따라 사는 삶은 아닌지요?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의지했던 육 장의 기드온이 팔 장의 기드온보다 훨씬 낫다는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두려워해야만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저는 뒷부분의 내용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팔 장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기드온의 변화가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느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혹시 이런 변화가 감지된다면 오늘 우리 무릎을 꿇읍시다. 그리고 하나님께 겸손히 나아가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 섬기며 하나님 말씀 의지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루가 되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이 함께한 육 장의 기드온으로 회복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주님, 오늘 팔 장의 말씀을 통해서 기드온의 변화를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도 변화한 것은 아닌지요? 과거에 기쁨으로 하나님을 섬기던 그 모습 사라지는 것은 아닌지요? 두려움으로 내 자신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만큼은 주님께 더 간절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